Drag and drop 문제죠? 칠 번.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제 설치 목적이라든지 뭐, 어, 영상 보존 기간이라든지 촬영 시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쭉 봐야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이제 여기 촬영 시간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설치 목적, 촬영 장소 및 범위, 촬영 시간, 영상 보존 기간, 예, 관리 책임자 연락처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셔야 되고 여기도 보셔야 되고 drag and drop 문제 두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세 문제 쪽에는 이제 상황별로 이제 여기 브이엠에스 관제 중에 이벤트가 발생하여 요 화면을 보고 이제 이 문제들을 푸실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이것도 문제를 직접 풀어보면 되게 쉬울 것 같거든요. 네, 쉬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거 어려울 것 같나요? 그냥 여기 이미지로 제공되어 있는 내용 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화면과 다른 화면 찾는 거예요. 여기 이미지로 제공되어 있는 이 화면을 분석해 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오 번이 설명이 있는데 그 설명에 설명이 맞는 거를 고른, 고른다거나 틀린 걸 고른다거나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상황들을 잘 보시고 어, 푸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주관식 문제는 상당히 이제 어렵죠. 어려워요. 주관식 문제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요 칠, 팔. 칠, 팔하고 이제 구 번 문제는 살짝 쉽고 십 번 문제부터는 이제 어렵겠죠. 십일, 십이, 십삼. 이 세 문제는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주관식 문제로. 음, 매우 어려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명 처리. 근데 답만 보면은 쉬워 보여요. 그쵸? <laughs> 답만 보면 쉬워 보이는데 실제적인 내용에서 이 답을 유추하는 과정들이 이렇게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관제기법, 관제기법 같은 경우에 날씨라든지 뭐 이런 거, 천재지우, 어, 화재, 화재 같은 거 할 때 적합한 거 뭐 이제 순환관제, 순환관제 해가지고 순환관제입니다. 방범을 돌듯이 카메라들을 지정된 순서나 차례대로 순환하는, 네, 감시하는 관제 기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순환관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쉽지는 않을 거죠. 그죠? 확인, 확인된 지문 내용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이런 내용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근히 찾아보셔야 되는 문제들이, 아니, 찾아보시고, 어, 좀 세세하게 공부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좀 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어, 여기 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선택형 정답 및 해설인데 어, 법, 법, 법안이죠, 법안. 어, 법률 쪽 문제인데 생각보다 이제 어려운 거죠. 정보 주체로부터 별도의 동의를 받은 경우, 법률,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명백한 정보 주체 제삼자의 급박한 생명, 신체 재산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이게 뭐예요? 네. 이게 뭐냐면 십이 번 문제 요거죠. 그쵸? 선거관리위원회의 회의록, 회의록과 동영상, 영상 파일 판례주, 판례, 네. 판례를 주고 변호사가 영상 받을 수 있는지 보기 선택하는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공동주택 선거관리위원회 관련 영상, 개인정보의 제공 여부 보기를 주고 틀린 사항을 체크하는 겁니다. 틀린 사항. 틀린 상황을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어요. 또 문제가, 보기가. 그래서 이 선택형 문제는 제일 어렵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선택형 문제. 선택형 문제는 제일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다고 뭐 포기할, 포기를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어, 기출문제 위주로 해가지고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무슨 장치, 무슨 장치, 무슨 장치 해가지고 세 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휴대 장치예요. 휴대 장치. 다, 다 A는 휴대 장치, 휴대 장치, 휴대 장치에 대한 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런 식이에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까다롭고 어렵죠. 이게 언제까지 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문제는요, 제가 볼 때는 한 오 년치 정도는 쌓여야, 쌓여야, 어, 이제 그, 그 분야에서, 그 분야에서 좀 웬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제들이 다 나온 거예요. 오 년치 정도가 쌓여야. 근데 아직 이제 우리 삼 년, 사 년 차에 들어가잖아요. 사 년 차. 사 년 차에 들어가니까, 음, 절반 정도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무슨 얘기냐면 피씨 정비사나 네트워크 관리사 이런 다른 자격증들처럼 기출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이유는, 기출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이유는 기출문제가 오랫동안 쌓여 있으니까 이미 중요한 건 다 나왔잖아요. 한 번, 한두 번씩. 그죠? 그런 상태니까 문제가 나오더라도 어, 문제를 맞출 수 있는데, 아직 이제 영상정보관리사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지금 이제 삼 년치가 쌓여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삼 년치, 삼 년치가 쌓여 있고 아직 이 년치 정도가 더 쌓여야, 쌓여야, 어, 좀 이제 기출문제 쪽에서 문제가 출제가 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지금 보면, 어, 문제가 이제 거의 새로운 문제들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여러분들 기출문제에 너무 의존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예, 물론 이제 기출문제도 해야 되죠. 그래서 자, 자, 필기시험 일 차는 삼 차에 걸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차, 삼 차에 걸쳐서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일 차는 그래도 필기, 실기, 기출문제입니다. 새로운 문제를 내더라도 기존에 나왔던 문제에 약간 응용일 가능성이 높아요. 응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십삼 회차 필기 기출문제, 실기 기출문제를 최대한 빨리 학습을 하셔야 돼요. 먼저, 제일 먼저. 제일 먼저. 그래야, 그래야, 아, 영상정보관리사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이 대충, 어, 가늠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십삼 회, 삼 년 동안 나온 거니까, 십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쭉 나온 것들을 종합해 보면, 아, 요런 문제가 좀 중요하니까 계속 반복되는구나. 네. 보면, 이렇게 보면, 아, 중요한 문제니까 반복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죠. 반복되는 거. 주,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한번 나오고 말잖아요. 그렇죠? 이 회에. 그렇지만 여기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제들은 계속 반복 출제되고 있습니다. 반복 출제, 반복 출제, 반복 출제. 이건 무슨 얘기예요? 중요하니까요. 중요하니까 이거는 이 영상정보관리사라고 하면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인 거죠. 꼭 알아야지 되는 내용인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여기 필기, 필기시험, 기, 실기시험, 기출문제 해설이라고 있습니다. 카페에 보시면 필기 기출문제 요청을 먼저 하시고요. 첫 번째 필기 기출문제 요청을 여기서 해 주십시오. 해주시고 메일로 제가 기-, 필기 기출문제를 보내드려요. 그러면 이제 컴퓨터에 여기 실기 연습 프로그램 뭐 이런 거 다 깔아 놓으시고요. 깔아 놓으시고 딱 준비하고 이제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리시면 이제 자 이제 필기 기출문제를 여러분들 이제 풀어보시고 실기 기출문제를 풀어보시고 필기 기출문제는 예, 여기 필기 기출문제 해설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보시면서 어, 외우시면 돼요. 예. 그래서 문제들을 각각 푸시면서 이해를 하시고요. 문제를 보면서 이해를 하시고 이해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이제 필기하고 실기가 있습니다. 필기는 여기 있고 실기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실기 왼쪽에 실기 기출문제 해설 이렇게 눌러보면 실기 기출문제 해설이 이렇게 나오고요. 필기 기출문제 해설은 아까 필기 기출문제 해설 여기 요거 눌러보시면 여기 회차별로 필기 기출문제 쭉 해설이 나옵니다. 그럼 요 내용들을 보시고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필기 기출문제도 받으시고 공부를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입니다. 주소 컴씨비티 닷컴, 컴씨비티 닷컴으로 가셔가지고 그냥 외우기만 하면은 이게 잘 외워졌는지 안 외워졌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요거 여기서 풀이 시작 눌러가지고 확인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들 컴퓨터로 시험 보시는 거는 여기 한 문제씩 풀기인데 우리 지금 공부할 때는 오엠알 방식으로 꼭 하셔야 돼요. 오엠알 방식으로 공부해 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풀이 시작 눌러가지고 여기 눌러보시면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라고 나옵니다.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요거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눌러보시면 영상정보관리사 이렇게 나오죠. 선택. 그 다음에 여기 눌러보시면 이제 십삼 회차까지 있는 겁니다. 십삼 회차까지. 그래서 여기 요걸 가지고 연습을 하면 됩니다. 쭉 풀어보시면 되는 거죠. 오 번. 자, 사십 문제를 이렇게 쫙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이제 필기시험은 필기시험이고 실기시험은 실기시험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필기시험이 곧 실기시험 문제로 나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아까 예를 들면 이런 화재, 화재, 순환 관제를 이용해 가지고 화재 예방을 했었잖아요. 그쵸? 뭐 이런 거. 이게 실기시험으로도 나오는 거죠. 백화현상도 실기시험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백화현상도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다 보면 어, 이런 걸 통해서 어, 여러분들 실기시험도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요 화면. 그죠? 일 화면은 뭐예요? 영상, 저기 카메라 검색하는 거. 이 화면은 뭐예요? 카메라 컨트롤하는 거. 삼 화면은요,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들이 이렇게 뿌려지는 거고, 사 화면은 뭐예요? 지아이에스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위치를 파악하는 거죠. 네, 사 번. 이렇게. 뭐 이런 것들도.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게 이미지를 통해서도 충분히 어 우리가 필기하고 실기하고 대비할 수 있으니, 대비할 수 있으니까 요걸 가지고 보셔야 돼요. 근데 이걸 가지고 무한정 보면 안 되겠죠. 우리가 이제 사 주라는 기간이 있잖아요. 사 주. 그러니까 한 이 주는 요렇게 보는 거예요. 이 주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다 보셨으면 이제, 음, 왜냐면 뭐 기출로 나왔던 문제가 실제 시험으로 나오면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이렇게 여기서 어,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업형 문제를 여러분들 연습이, 연습을 제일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그나마 얘가 제일 확실하니까 나올게. 왜냐하면 우리가 프로그램을 눌렀을 때, 눌렀을 때 여기서 만약에 폴더 옵션을 눌렀을 때 폴더 옵션에서는 나올 게 여기 보기 검색 여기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냥 자연어 검색 사용하겠다. 요거 자연어 검색 사용. 그죠? 뭐 이런 것들. 시스템 디렉토리 포함하겠다. 포함하지 않겠다. 압축 파일 포함하겠다. 포함하지 않겠다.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어, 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작업형 문제를 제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야, 어, 꽈락을 면할 수가 있죠. 꽈락. 그죠? 자, 첫 번째는 뭐다? 기출문제다. 필기, 실기, 기출문제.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뭐다? 교재입니다. 교재. 통합형 교재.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실기시험 교재 내용, 필기시험 교재 내용. 아까 이제 보여드린 거죠. 필기시험 교재 내용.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필, 앞에 실기 사십 분, 필기 사십 분이니까, 어, 필기 문제도 이제 그 사십 분 동안 푸는, 아, 푸는 거예요. 한 문제당 일, 일 분씩 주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필기 기출 문제들을 많이 보시고, 기출 문제 여기 기출문제 요청해가지고 기출문제 받아가지고, 어, 푸시면서, 푸시면서, 어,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해설을 보면서 여기 필기, 에, 필기 문제 해설 요걸 보면서 이제 공부를 하시고, 실기도, 어, 먼저 실기 기출문제 요거 먼저 보시고 공부하시고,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내려가서 이제 나머지 실기 시험 교재 내용이라든지, 예, 작업형 내용이라든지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죠. 세 개. 메뉴를 보시면 실기 시험 대비, 필기 시험 대비가 이제 제 생각에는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끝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뭘로 하냐? 마무리는 뭘로 하냐면, 마무리는 뭘로 하냐면, 여기 시험 관련 공개 자료 필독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가 보시면 다 이제 필독인데 학습 참고 자료, 영상정보관리사 학습 참고 자료 뭐 이런 식으로 쭉 올려져 있는 게 있어요. 그죠? 그래서 보면 여기서 보면 여기서 쭉 설명해 드리고 있죠. 고정형과 여-, 이동형. 이동형이 작년에 이제 처음으로 출제가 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개인정보보호법이 개정이 되면서. 그래서 팔월 십오일 날 개정된 내용들이에요. 쭉 내용들이 어떤 부분들이 개정돼 있는지 쭉 설명을 해 놓은 거고요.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좀 이제, 예, 보시면 돼요. 이동형, 이동형 영상정보 처리 기기, 예, 부분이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쭉 한 번씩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다가 뭐 온갖 그 뭐, 네, 에너지를 다 갖다 쏟아붓는다 이러면 안 돼요. 아까 보셨다시피 첫 번째 기출문제, 두 번째 그 통합형 교재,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요걸 가지고 정리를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리. 요걸 가지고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필기 학습 자료 이렇게 정리하시고, 기타 참고자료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개 요거만 쫙 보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가지고 어, 정리를 해주시면 되죠. 한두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필기시험 관련 내용인데요. 필기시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아요. 보면, 보면 필기시험 분석된 자료를 보면 예, 영상정보관리 일반, 영상정보관리 일반, 그리고 영상정보 관제 시스템, 그리고 영상정보 관리 실무, 이렇게 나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아마 제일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여기 세 번째 항목일 거예요. 운영과 관련된 법규라든지 법령, 관제 보안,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에, 요 내용 빼고는 열세 문제에서 열세 문항 중에서 보통 이제 한 여덟 문항 정도? 여덟 문항 정도가 아마 법률 관련된 내용일 겁니다. 예, 그 내용들 중에, 이 내용들 중에 이제 이동형 영상정보 처리 기기와 관련돼 있는 문제가, 어, 아마 이제 제 생각에는 반, 절반 가까이 차지할 걸로 어, 보여요. 그래서 어, 이동형 영상정보 처리 기기, 고정형 영상정보 처리 기기 어, 관련해 가지고 어, 좀 살펴보시면 됩니다. 법령도 상당히 많은데 그걸 다 보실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그걸 다 보시는 거는 나중에 시간 되시면 보시면 되고, 일단은 뭘 해야 되냐면, 어, 뭘 해야 되냐면 딱 필요한 거 있잖아요. 수술실, 수술실, 어린이집, 예, 뭐 공동주택, 어, 뭐 주차장, 뭐 이런 부분들이요. 그런 부분들에 관련돼 있는 어, 법령 위주로 해가지고 내용들을 쭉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너무 이제 어렵게 파고들면은 음, 끝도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간단하게 간단한 정보와 내용들 위주로 해가지고 쭉 보시고, 특히 뭐 이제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안 보셔도 돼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법률 관련, 법령 관련돼 있는, 구체적으로 법령 관련돼 있는 거는 빼고, 그거 빼고, 나머지는 솔직히, 어, 얘기해서, 어, 국어 시험하고 비슷하다. 국어 시험하고 <laughs> 비슷하다. 그래서 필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필기에서 과락은 거의 없어요. 예, 과락이 없는 이유는 아시겠죠? 여러분. 일단은 뭐 문항수가 많기도 하고, 그죠? 그리고 이게 워낙 이제 좀 뭐랄까, 현업에 계신 분들과 자격증이 너무 괴리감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괴리감이 너무 심하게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그냥 웃자고 했는데 저기는 죽자고 덤비면 안 되는 것처럼, 예, 안 되는 것처럼 이 법령 관련돼 있는 내용들이 주가 돼서는 안 되거든요. 하지만 일정 부분은 많이 차지하게 될 거예요. 하지만 내, 나머지는 다 뭐예요? 통합관제센터가 뭐냐? 관제 요원이 하는 일이 뭐냐? 뭐 이런 것들이 주 내용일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기본 상식선에서 어, 풀어도 육십 점은 넘는다. 음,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필기시험에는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갖지 않고 기출문제 위주로 보고 책 위주로 좀 잠깐 보다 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필기는. 그래서 필기에서 뭐 이렇게 어, 물론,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필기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근데, 음, 이 용어의 의미, 범위를 정확하게 잡고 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어렵기는 해요. 예, 상당히 좀 어렵긴 한데, 예, 그래도 좀 보다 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그런 부분들은. 그래서 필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이제 맨 마지막은 그 협회에서 제공해주는 자료로 정리를 좀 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제, 에, 들어와 보시면, 들어와 보시면, 어, 만들어진 자격증이다 보니까 이제 좀 너무 좀 뭐랄까요? 음, 광범위해요. 광범위하고 내용이 이제 좀 뭐랄까요? 그 공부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여기 보시면 이동형 영상정보 처리기기 개인 영상정보 보호 활용 안내서, 요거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달에 나온 거예요. 요거를, 어, 꼭 보셔야 됩니다. 요거 보시고요. 그리고 고정형 보셨으니까 여기 밑에 있는 지능형, 지능형 씨씨티비 도입 운영 가이드 요 부분도 꼭 보셔야 됩니다. 두 개. 그리고 예, 개인정보보호법은 사실 뭐 지금 예, 너무 이제 광범위하니까 요거는 안 보셔도 되고요. 그냥 책 보시면 됩니다. 책. 음, 그 다음에 쭉 넘어가셔서 여기서도 이제 세 개 정도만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고정형 영상정보 처리기기 설치 운영 가이드라인 요거 세 개. 예, 공공기관, 민간기관, 민간 분야 요거 고정형 영상정보 처리기기 설치 운영 가이드라인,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이동형 영상정보 처리기기를 위한 개인정보 영상 보호 활용 안내서, 그 다음에 여기 지능형 씨씨티비 도입 운영 가이드, 이렇게 세 개만 집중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업형 이론 설명 부분이요. 예, 봐야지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출제되는 그 방향이라 보면 이제 기출 해설 같은 경우에는 기출 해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출 문제들만 쫙 모아놓은 거잖아요. 한 번이라든지 출제됐던 내용들을 쫙 여기다 모아놓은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 이론 학습 부분은 이제 그 외적인 부분들 출제됨, 출제됨, 출제됨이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표시해놨는데 이제 출제 안 된 애들 위주로 해가지고 쭉 보시면 되겠죠. 출제 안 된 위주. 근데 보면 쭉 보시다 보면 예, 뭐 그냥 뭐 거의 없습니다. 얘네들이 스물네 개 항목인데 이 스물네 개 항목이 뭐냐면 네 개 항목이 뭐냐면 이거 뭘 기준으로 본 거냐면 여기 요 프로그램에서 설치할 수 있는 애들, 그러니까 실, 설치하고 설정할 수 있는 애들이 여기 다 하면 스물네 개거든요. 여기 안에서 어, 나올 수 있는 애들을 골라서 낸 겁니다. 골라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근데 너무 비중을 너무 많이 주지는 마세요. 지금 여기 음, 작업형 학습 부분의 이론 설명 부분은 어, 좀 짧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라서 정해져 있는 거라서 어, 작업형 학습 요 부분을 제일 많이 보셔야 되겠죠. 예. 아마 이 부분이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과락이라든지 어, 당락 뭐 이런 거를 정하, 정해주는 부분이 될 거예요. 음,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만만치는 않을 건데 그렇다고 예, 완전히 뭐 넘사벽은 아닐 겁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예, 준비 잘 하시면 돼요. 유료회원 코너, 여기 코너의 자료들을 잘 활용하셔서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지금 음, 십, 십일, 십, 십일, 십이, 십삼 얘네들은 영상을 제가 따로 찍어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을 따로 찍어서 얘네들은 어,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위주로 해서 또 어, 학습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합격하시고 어, 시험 준비 잘 하시고 어, 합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어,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어, 인증하는 자격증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렵고 어, 좀 까다롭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예, 시험 문제로 출제할 범위는 어마어마하게 예, 많다.
많다 보니까 똑같은 문제를 출, 다시 출제하는 비율이 낮다. 상당히 낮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열세 문제 중에 한 두 문제, 세 문제 정도는 똑같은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예, 나머지 열 문제는, 열 문제는 아마 새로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나마 그래도 작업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요 바운더리를 벗어나기가 상당히 어렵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딱 보시기 어때요? 영상 분석 문제가 제일 쉬, 쉬울 것 같지 않아요? 영상 분석 문제가 그래도. 그 다음에 작업형 문제, 예. 그 다음에 drag and drop형 문제가, 어, 그나마 좀 쉬울 거고, 나머지는 이제 좀, 음, 뭐가 나올지 감잡기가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 보통 한 여덟 문제, 아홉 문제 정도는 그래도 좀 건드려 볼 만 할 겁니다. 나머지 문제들은 좀 까다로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그래서 꽈락이 많이 나옵니다. 꽈락. 꽈락은 여러분들 실기에서 꽈락이 많이 나오고요. 음, 사십 점 이하, 사십 점 이하인 경우에 그래요. 그래서 아, 제일 중요한 걸 얘기를 지금 못했네요. 제일 중요한 건 학습 전략이에요, 여러분들. 전략을 잘 짜셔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내가, 음, 필기에서, 필기에서, 필기에서 나, 만약에 팔십 점을 받았다. 그러면 실기에서는, 실기에서는 이십 점을, 필기에 이십 점을 꼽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사십 점만 맞아도 되는 거잖아요. 사십 점. 실기에서 사십 점을 맞아도 돼요. 결국에 무슨 얘기예요? 전략이 필요한 겁니다. 전략. 필기에서 최대한, 실기에서 최대한 점수를 많이 따놓으시면, 필기에서 여러분들이 점수를 많이 따놓으시면, 실기가 사십 점이 나와도 평균 육십 점이면 합격이니까 이십 점은 여기 실기에 다 꺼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난 필기, 실기 다 육십 점 넘겠다 그러면 thank you지만 못 넘어도, 못 넘어도, 예, 필기에서 실기로 점수를 약간 좀 꺼줘서, 예, 꺼줘서 합격하시면 되는 거죠. 음, 그래도 합격하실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잘 하시면, 예, 보통 이게 합격률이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대부분 다 절반은 붙고 절반은 떨어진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 시험이거든요. 예, 그리고 언제든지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 질문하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